사도행전 1장 15절에서 26절, 12사도의 빈 자리를 채우시는 하나님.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가룟 유다의 결말, 그리고 12사도의 빈 자리를 채우시는 하나님. 15절부터 20절까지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가룟 유다의 결말입니다. 기도하기 위해 다락방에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었습니다. 왜 120명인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상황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시 산헤드린 공회, 이 산헤드린 공회는 유대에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그러한 모임입니다.
사형시키는 것만 못해요. 그러니까 예수님 같은 경우도 사형을 못 시키고 그 최종 사형은 이제 빌라도 총독에게 맡기고 그 전까지는 다 해요. 그 산헤드린 공회 의원 수가 30세 이상으로 120명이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장로가 25명이고요. 그 이유는 율법의 유효성을 갖기 위해서는 최소 120명이 되어야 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아마 자체적인 그런 규정이었겠죠. 그들이 정하는 게 다 율법 아닙니까? 율법을 통과시키거나 축소시키거나 넓히거나 이런 걸 다 정하는 곳이니까 최소 어떤 결정하는 것이 유효하다, 그런 확정이 되려면은 120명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그때 당시에 제도고 문화였기 때문에 또 무시할 수 없는 거거든요. 우리가 예수님도 30세가 돼서야 등장하셨잖아요. 구약에서는 요셉. 왜 그러냐면은 사회적인 제도가 30세 이하면은 공인으로서 인정을 안 해줘요. 그래서 30세까지 기다렸다가 30세에 등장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초대교회가 교회 공동체로서 법적으로 효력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120명이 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어찌 보면 참 그 성경이라는 게 뭐 신비로운 것만 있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의 배경을 모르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죠. 120명이 모여서 오순절 성령 강림을 체험하고 교회 공동체로서 탄생이 딱 됐잖아요. 그때 몇 명이냐? 120명이다. 오케이. 되는 거죠. 만약에 100명이다. 그거 인정할 수 없어. 이렇게 된단 말이죠. 예. 이들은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합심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개인 기도도 귀하지만 합심 기도는 더 귀합니다. 자, 예를 들면 숯이 있잖아요. 그리고 숯이 모여 숯불이 됩니다. 그 숯불에 숯 하나를 떼가지고 밖으로 가져 나오면 당분간은 타요. 그런데 금방 꺼집니다. 근데 꺼지려고 하는 그 숯을 다시 숯불 덩어리에 합치면 다시 불이 붙습니다.
개인 기도도 필요해요. 소중해요. 그러나 합심 기도 굉장히 귀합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핵심은 사람 숫자가 아니에요. 합심이 합심. 합심. 최소한의 숫자가 둘이에요. 그러면 두 사람이 만약 의견이 갈리면 그건 합심이 아니에요. 그건 두 마음이에요. 두 마음은 아버지께서 기뻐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주님이 응답을 주실 수 없는 거예요. 합심. 그들은 합심해서 전혀 기도에만 힘썼습니다. 전혀라는 말이 붙은 것은 열정적으로 기도했다는 거죠. 다른 데 관심 없이. 사람들 모이면 뭐 먹고 마시고 뭐 즐기잖아요. 그런 거 일체 안 하고 그저 기도에만. 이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도에 분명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이들의 기도의 목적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성령의 강림을 통해서 성령 세례를 받고 그리고 성령의 권능에 힘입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으로 쓰임 받는 것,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예. 분명한 목적이 있잖아요. 기도할 때 분명한 목적이 없으면 형식적인 기도가 돼요. 무의미한 기도가 돼요. 중언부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베드로가 일어서서 가룟 유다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가룟 유다가 이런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었다. 이렇게 됐다. 그리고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서 후임 사도를 세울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첫째요. 가룟 유다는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였다. 마태복음 26장 47절 48절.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아멘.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 맞죠? <laughs> 그들을 예수님 계신 대로 안내하잖아요. 길잡이에요. 돈 받고.
두 번째, 그는 12 제자의 한 사람으로서 참여하여 직무의 한 부분인 돈궤를 맡았던 자이다. 이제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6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놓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아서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가를 볼 수 있잖아요. 돈궤를 맡고 거기 있는 것을 훔쳐감이라 하는 것은 그렇게 가룟 유다가 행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사건은 물론 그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사건이지만 가룟 유다는 돈궤를 맡아가지고 항상 어떻게 하면 내가 뭐 수입이 없을까, 난 모르게 내가 좀 이렇게 챙겨갈까 관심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교회에서 돈궤 맡으신 분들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잘하시면 복을 받고 잘못하면은 하나님한테 혼납니다. 세 번째, 그는 불의의 삭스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죽었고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왔다. 마태복음 26장 14절에서 16절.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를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은 30은요, 그 당시 종 하나를 사고 파는 돈입니다. 예수님을 3년이나 따라다녔던 이 제자란 놈이 예수님을 종으로 파는 겁니다. 기가 막힌 일입니다. 네 번째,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사람들이 그 밭을 아겔다마, 피밭이란 뜻입니다. 피밭이라고 불렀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절에서 8절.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아멘. 비참하죠.
다섯 번째, 시편에 기록되기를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습니다. 다 다윗이 쓴 시편 109편 8절, 10절, 13절을 보겠습니다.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아멘. 시편 109편 말씀만 볼 때는 이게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지요. 그런데 오늘 베드로가 시편 이 말씀이 가룟 유다에 대한 말씀이었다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다 있잖아요. 직분을 타인에게 빼앗긴다. 그의 연수는 짧다. 일찍 죽었잖아요. 자살했어요. 목매 죽었어요. 자녀들은 구걸하고 집은 황폐해서 다 없어진다. 자손이 끊어지고 이름들이 다 지워진다. 그대로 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편 강해를 하거나 구약 강해할 때 신약에서 인용한 말씀들은 신약의 배경을 알아야 그 시편을 우리가 바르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히브리서에 이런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자, 21절에서 26절까지는 12사도의 빈 자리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베드로는 12사도의 빈 자리를 채울 사도의 자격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째, 세례 요한 때부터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까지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사도는 아니더라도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라는 얘기죠. 사도와 제자는 좀 다릅니다. 제자는 배우는 사람이고 사도는 예수님께 선택받아 파송받은 사람이에요. 자, 둘째 자격은 우리와 더불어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할 사람. 그래서 두 사람을 세웠습니다. 바사바, 유스도 요셉이라고도 하는 바사바와 맛디아를 세우고 기도한 후 제비 뽑기로 맛디아가 선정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그냥 11사도로 가면 안 되나? 꼭 12사도를 채워야 되나? 근데 이런 부분에서 의아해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2사도를 채우시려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요? 성경에서 12는 완전수입니다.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12는 3 곱하기 4 해서 나오는 수입니다. 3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의 수입니다. 4는 동서남북 온 세상의 수입니다. 그럼 12가 뭐가 될까요? 완전수죠. 예. 자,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될까? 계시록 말씀 하나를 보면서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0절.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아멘. 자, 한번 잘 보세요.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천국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꽉 찬 곳입니다. 자, 거기 12문이 있는데 그 12문에 12지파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에 12 기초석이 있는데 12 기초석에 12 사도의 이름이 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왜 천국에 12 지파의 이름과 12 사도의 이름이 있을까요? 그럼 나머지 사람은 왜 없을까요?
그것은요, 구약의 12지파는 구약 모든 세대 모든 사람의 대표고, 신약의 12사도는 신약의 모든 세대 모든 사람의 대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3 곱하기 4, 하나님이 택하신 수, 세상에서 택하신 수 12, 완전수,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12지파의 이름과 12사도의 이름이 있다는 것은 신구약에 하나님께 구원받은 모든 사람이 다 있다는 겁니다. 이들은 대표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12라는 수가 전체를 다 나타내는 하나의 상징수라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1사도 갖고는 안 됩니다. 반드시 12번째 사도가 채워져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오늘은 정리 간단합니다. 12사도의 빈자리를 채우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질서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룟 유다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기도 하지만 잘못했을 때 얼마나 무섭다는 것도 함께 우리가 배웠습니다. 물론 가룟 유다는 애초부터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가 12사도에 들어가 있었는지요? 오늘날 지상교회에도 완전한 공동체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공동체는 완전한 공동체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저희들은 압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사역들 정말 잘 복음으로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잘했을 때는 복이요, 만유리 여기고 내 마음대로 내 욕구를 채우는 그런 일을 했다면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과 심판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11로 가서는 안 되고 반드시 12를 채우셔야 되는 하나님. 그래야 구약의 구원받은 수를 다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뜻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줄 압니다. 이런 완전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든든합니다.
아멘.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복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